아, 옷은 많은데 이게 하나도 보면 입을 게 없어. 아, 옷을 한번 싹 정리해야 되는데.
준비 아직 안 됐어?
어, 다 됐어. 나가, 나가.
너 뭐야?
뭐가?
뭐 하자는 거냐고.
어, 아니, 우리 등교시 아직 많이 남았잖아. 8시 40분까지 아니야?
그거 뭐냐고. 지금 그걸 입고 학교에 간다고?
근데 그놈아, 이게 내가 입고 있는 것 중에 조합이 제일 좋아. GD 스타일 어떤데? 가디건이랑 쫄바지 조합 이거 알지?
GD가 아니라 스머프겠지. 안 씻었어? 거기는 왜 자꾸 긁어?
아니, 바지가 좀 깎여가지고. 씨. 너랑 나랑 학교 갔는데 꾸민 것 같으면 안 되잖아. 그냥 꾸안꾸 느낌. 뭔지 알지?
힘들지 마. 어, 그럼 다음에 보자.
에이, 어디가?
그럼 제발 그 와이셔츠 같이 무난한 것 좀 입을 수 없어? 나 진짜 너랑 쪽팔려서 못 다니겠어.
진짜 이것밖에 입을 게 없어.
너 뒤에 전부 다 옷인 건 알지? 옷에 파묻혀 죽을라고?
아, 많긴 한데 이거 정리를 좀 해야 돼. 아, 이왕 온 김에 그냥 정리하는 것 좀 도와줘.
그걸 내가 왜 도와줘. 알아서 해.
나 미니멀리스트가 될 거야.
너 방금 뭐라 했어?
내가 maximalist라 옷도 잘 못 버리고 그러잖아. 이제 너 같은 미니멀리스트가 필요한 시점이다 이 말이지.
진짜 내가 버리란 거 다 버릴 수 있어?
아, 진짜 너가 하라는 대로 다 할게.
너 생각보다 되게 가차 없을 텐데.
야, 나 할 땐 하는 사람이야.
각오해. 너 저리로 가. 아, 됐고. 너 왜 이렇게 옷이 많아 지금? 이거를 정리를 다 나한테 도와달라고 하는 거야?
아니, 내가 좀 다양함을 추구하다 보니까 옷방이 과포화 상태가 된 거지.
너 반절 이상은 다 버릴 수 있는 옷들이야.
내가 남들과 똑같은 걸 싫어하잖아. 그래서 다양함을 추구하다 보니까 좀 많긴 해.
잠깐만. 그 왼쪽에 그거 눈에 띄는 거 꺼내봐.
아, 이거?
응, 그거.
이거? 이게 눈에 띈다고?
그럼 대체 뭐 하자는 옷이야? 부모님 옷이야? 여기 네 방이잖아 지금.
아, 이거 몇 번 안 입은 거여가지고 거의 세 번 안 버려도 돼.
그 옷은 어디서 난 거야?
아, 그 예전에 집에서 돌아오는 길에 저 할인을 하고 있더라고. 근데 거기 있는 수많은 옷들 사이에서 이게 제일 이쁜 거야. 봐봐, 이쁘지?
눈길이 가긴 했겠다. 버려.
이거 버리라고?
응, 버리라고.
아니야, 이거 몇 번 입지도 않았어. 새 거잖아.
몇 번 안 입었다는 거 자체가 그냥 그 옷이 별로라는 거잖아. 너 그거 입고 나갈 수 있어?
왜 못 입어? 네가 내가 착장을 못 봐서 그래. 나 생각보다 체크가 잘 어울리는 남자야.
와, 이게 눈으로 직접 보니까 다르잖아. 느낌이 어때? 진짜 멋있지 않냐?
아, 벗어. 못 보겠어. 눈 아파.
이거 단추를 한번 잠가볼까?
아, 끔찍하니까 빨리 벗으라고. 벗고 얘기해.
이거 진짜 괜찮은데? 바람도 잘 막을 것 같은데? 원단도 엄청 좋아 이거. 생각보다 잘 안 늘어나네?
버려 당장 지금.
네가 몰라서 그런데 이거 메이커야.
그래서 어쩌라고.
아, 이거 그래도 비싼 거야. 할인 받고 산 건데.
할인만 하면 다 좋으니까 지금 입을 옷이 없지 지금 여기에.
그러면 일단 우리가 한번 카테고리를 한번 나눠보자.
아니, 그냥 버리라니까?
이는 건 이제 보관. 안쪽에 놓고 애매하다 싶으면 보류는 이쪽에 놓게. 폐기할 거는 내려놓을게. 그렇게 우리가 카테고리를.
폐기.
아니, 그래도 우리 한번 더 생각해 봐야지. 아니, 2차 검증도 해봐야 되는데 이거는 보류해.
다른 데로 한다며.
이거 메이커라 진짜 괜찮은데 진짜.
폐기.
아이씨.
네가 도와달라며. 삐지지 마.
알았어. 진짜 이것도 모르는데 씨. 이게 진짜 버릴 없단 말이야.
잠깐만.
아니야.
뭐가 아니야. 너 방금 주머니 그거 꺼내봐.
아, 이거 진짜 산 거 아니라고. 아, 이거 어떤 옷인데 이거 진짜 못 버려.
산 게 아니면 뭔데 또.
선물 받은 거야.
누가 선물했는데. 그거 제정신이 아니야. 그거 선물한 사람.
작은 이모가.
잘 지내시지?
나 중학교 입학할 때 공부 열심히 하라고 주신 건데 나 이거 진짜 안 돼.
3년 전이잖아. 그걸 왜 아직도 갖고 있어. 폐기해.
아, 이거 선물 주신 거 함부로 버리면 안 돼. 그건 상도덕에 어긋난 행동이야.
주신 것도 이미 까먹으셨어. 너 마지막으로 입은 게 그거 언제야?
입학식 날밖에 안 입었으니까 거의 새 거지.
아니, 그니까 새 거가 문제가 아니지. 너 한번 입어봐.
여기서?
입고 오라고.
괜찮지 않아? 이 옷 입으면은 신입생 생각도 나고 줄무늬여서 눈에 확 띄잖아.
눈에 띄게 끔찍해. 그냥 폐기해.
야, 이거 메이커야.
그거 어쩌라고. 새 거고 브랜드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 그러니까 안 입을 거면 버리라고 제발.
야, 이건 잠옷으로도 입을 수 있지 않나?
늘어나지도 않은 바지를 집에서 왜 입어? 너 지금 잠옷 많아 그냥.
아, 이건 진짜 고모한테 미안해서 안 되겠어. 이건 보관할래.
왜 부른 거야 나를? 알았어, 그냥 빨리 다른 거 보여줘 빨리.
아, 뭐 이런 것도 있고.
잠깐만 잠깐만. 그거 입어봐.
이거? 이거 애매해서 고민하고 있었는데 이걸 입으라고?
한 번만 입어봐 그거.
아, 별로인 것 같은데? 생각보다 옷을 볼 줄 아는 눈이 없는 것 같아.
아니야, 너 지금 그거 딱이야 지금. 너 저기서 거울 한번 볼래?
오늘은 꾸안꾸인데 이건 너무 안 예쁘잖아. 너무 무난해. 보류.
지금 그거 입고 나가자 제발.
이런 류는 그냥 편의점 갈 때나 입는 거야.
나 왜 불렀어?
일단 정리해야 될 거 여기까지는 괜찮고.
잠깐만.
어?
너 왜 숨겨? 너 그거 노란색 꺼내.
여기까지 진짜 괜찮아. 내가 다 정리한 거라.
아, 꺼내 빨리.
이건 내가 아끼는 거라 진짜 안 돼.
폐기.
이거 브랜드야.
알았어.
이거 브랜드라 세일할 때 같이 샀던 거야.
같이 폐기.
아, 이거 둘 다 폐기하면, 아, 다 폐기하면 어쩌라는 거야.
지금 자려고?
뭔 소리야.
잠옷 아니야 이거?
이거 공식 색상에서 있는 댄디한 옷이야.
폐기.
에이, 잠옷은 진짜 선 넘었지.
제발 패턴 없는 것 좀 골라 입어 제발.
넌 너 옷 아니라고 너무 막 버리려고 하는 거 아니야? 패션엔 정답이 없는 거야. 다 네 생각이 맞다고 생각하지 마.
그치, 정답은 없지. 근데 오답은 있어. 그게 너야. 지금 해도 해도 끝이 없잖아 지금. 옷이 너무 많아가지고.
많은 건 아는데 내가 언제 정리하는 거 더 달라 했지 다 버려달라 했냐고. 아니 뭐 기준이 없잖아 기준이. 저게 무슨 미니멀리스트야. 지구 파괴범이지.
내가 먼지 때문에 머리가 아픈 건지 너 때문에 머리가 아픈 건지 모르겠는데 좀 환기 좀 시키자. 잠깐만. 너 오늘 폐기하기로 한 거 왜 거기 있어? 그럼 너 오늘 입으려고 했던 옷 좀 줘볼래?
너 이거 계속 보다 보니까 이쁘구나. 이거 입을래 너?
어, 이거.
아 왜?
그럼 이거 하고
아 뭐 브랜드.
이거 하고 이것도.
뭐 하는 거야? 왜?
너는 이걸 내가 의류함에 쳐넣지 않으면 평생 안 버릴 테니까 지금 내가 버릴게.
야, 잠깐만, 저 쎄 버리려는 거 아니지?
아, 폐기 폐기.
아, 알았어, 진짜 마지막 하나만 있어서 그러지.
뭔데?
네가 하는 대로 할게. 아 이거 옷 별론데?
오, 주한이 오늘 옷 이쁘게 입었다. 아이고, 늦었다.